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일일 우리 HLB 관련해서 주내비가 우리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지금 현재 우리 에이치엘비가요, 오만 천칠백 원, 천이백 원, 자, 하락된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좀 상당히 좀, 아, 답답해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음. 자, 우리 HLB 주주님들, 자, 우리, 자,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주내비가 중요한 소식을 하나 들고 왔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음, 자, 우리 댓글로, 댓글로 우리 HLB 힘내라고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HLB 힘내, 제발. 음, 너는 할 수 있어, 우리 HLB. 자, 그리고 우리 HLB 주주님들 화이팅입니다. 분명히 우리 HLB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거예요. 음, 자, 우리 주주님들 주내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 음, 우리 자, 지금 최고가 구만 칠천육백 원을 자, 기록하고 나서 지금 삼월 이십사일 날 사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자, 기록을 했었습니다. 음, 자, 이 리보세라닙 FDA 승인 이슈와 함께 엄청난 폭등도 나왔었는데, 자, 이 승인 실패와 함께 주가가 하한가와 함께 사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자, 이렇게 기록을 했었어요. 음. 최근에 우리 주가는 오만 천사백 원, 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지지부진하게 주가가 움직였어요. 음. 자, 주가가 이러다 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야, 이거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정말 리보세라닙이 자, FDA 승인 자, 받아낼 수 있을까? 자, 클래스 칠, 클래스 투, 아, 도대체 언제 발표가 되는 거야? 음. 미쳐버리겠네. 자, 이렇게 주님에게 어, 말씀해 주시는 주주님들이 계셨어요. 자, 오늘 우리 HLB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 그 다음에 안내해 드릴 거예요. 우리 HLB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자, 우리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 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HLB 대차거래를 체크해 보게 되면은요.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 최근에 음, 대차거래 체결 수량이 십사만 구천십삼 주가 있었고요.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삼십오만 칠천백이십삼 주가 있었습니다. 대차거래가 음, 이십만 팔천 주가량 줄어들기도 했어요. <clears throat> 대차거래 상위 자, 열 개 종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에이치엘비가 와, 대차거래 체결 수량이 천오백삼십삼만 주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천삼백팔십육만 이천 주. 대차거래가 지금 백사십육만 팔천 주가량 자, 증가가 되기도 했어요, 주주님들. 음. 자, 그리고 우리 빌어먹을 놈의 공매도, 이 재수없는 공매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주네비는 공매도 정말 싫어하거든요. 얘네들은 뭐예요? 없는 주식을 빌려와서 내가 빌려온 주식보다 내린 금액에 매수해서 갚는 애들이에요. 얘네는 주가가 올라가기를 바라지 않는, 주가가 떨어지기를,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한 나쁜 놈의 새끼들이에요, 주주님들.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은 오만 이천육백칠십구 원. 지금 현재 주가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주네비는 아, 공매도들 정말 정말 싫어해요. 음, 뭐 우리 주주님들도 마찬가지실 거고. 지금 신용 매매는 잔고일 영 점 공팔 퍼센트예요. 음, 자, 뭐 신용 매매는 뭐 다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리고 이 공매 세력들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 자, 이 공매 세력, 공매 매매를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주주님들. 음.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요. 삼 개월 자, 기준으로 보게 되면 자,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누적 공매량은 사백오십일만 천주가 있었고요. 자, 공매도 거래대금도 그렇고 공매도 평균 매수 단가는 오만 이천육백칠십구 원. 음, 지금 현재 주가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아, 이 주가가 좀 폭등해서 이 공매 세력들 쇼키즈 나와서 파산해버렸으면 좋겠어요. 음. 자, 투자자별 매매 현황도 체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최근에 우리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기도 했어요. 자, 그만큼 관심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우리 HLB 일 년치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많은 물량을 보유해주고 계시고요. 자, 오늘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의 매수가 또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이렇게 매집을 한 상황이 보여주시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의 매수, 자, 기관의 자, 매수, 금융투자도 야금야금 주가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연금에, 연기금에서 대량으로 우리 에이치엘비를 자, 매수 진행을 해 주었고요. 이 기타 법인의 수의 이 매수 진행, 자, 음, 이 기타 법인에서도 야금야금 주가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음. 자, 우리 HLB 주주님들, 자, 분명히 우리 HLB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그런 종목이에요, 주주님들. 원래 제약 바이오주가 이 임상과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와 함께 주가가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기도 해요. 음. 자, 지금처럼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자, 주가가 폭등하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우리 주주님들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주네비가 우리 HLB 주주님들과 함께 전략적으로, 자, 이 매수, 그 다음에 매도, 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가 다 이렇게 대응도 해드리고 있어요. 소통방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댓글로 우리 HLB 힘 화이팅! 화이팅! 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도 화이팅이에요. 자, 우리 HLB 관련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하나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LB 공식 자, 블로그 통해서 조금 전에 에이치엘비가 긴급 발표를 했습니다. 에프디에이 자, 타입 A 미팅 결과 안내라고 해서, 자, 한국 시간 지난 십팔 일 밤 열 시 엘레바와 항서제약이 에프디에이와 타입 A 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미팅은 항서제약이 에프디에이의 지적사항을 보완한 후 제출한 내용이 에프디에이의 견해에 부합하는지를 듣고자 하는 것이었어요. 음. 이번 미팅에서 에프디에이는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었으며 보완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 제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어, 항서제약은 추가 요청 자료에 대한 데이터를 신속하게 확보한 후에 간암 신약의 재신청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음. HLB 그룹은요, 주요 사안을 최대한 신속히 공개하고 있으나 이번 미팅 결과는 항서제약의 제조시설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공지에 앞서 항서제약과 합의가 필요해요. 미팅 세부 내용은 항서제약과 공지 합의가 완료되는 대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엘레바는 항서제약과의 긴밀한 공조를 바탕으로 확실한 신약 승인을 목표로 모든 절차를 철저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에이치엘비가 공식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FDA Type A 미팅 결과 안내를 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자, 우리 HLB 주주님들, 자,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조금만 힘내서 자, HLB가 FDA 승인, 자, Type A, 자, 받기를 희망하면서 클래스 원 받기를 희망하면서 주네비와 함께 우리 HLB 주주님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주님들 댓글로 우리 HLB 힘내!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는 우리 HLB 주주님들 항상 응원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다 잘 될 겁니다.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자, 우리 좀만 버텨봐요. 우리 주주님들 HLB로 자, 삼백 퍼센트에서 자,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우리 리보세라닙 분명히 에프디에이에서 자, 승인 얻어낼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HLB 주주님들과 함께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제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면 신청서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과 함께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평생 무료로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 평생 무료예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든 자료와 정보는 평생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드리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린 종목 있으면 무료로 진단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께서 많은 문의 남겨주세요. 자, 이 해답과 해법, 자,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자, 수익 극대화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도움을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음. 그리고 우리 HLB 주주님들 일 대 십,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 우리 요걸로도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갈 겁니다. HLB로 수익 못 보셨던 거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로 우리 주주님들 수익 챙겨가시면 돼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리겠습니다. 강남의 건물주 만들어 드릴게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만 잡아가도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 선물 꼭 신청해서 받아가세요. 링크 통해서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밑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신청 링크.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신청 링크 클릭만 하시면, 자, 주식타짜 훈련소 주네비 구독자 혜택 신청서가 나와요. 우리 HLB 주주님들과 함께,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주도주 대응방 필요하시면 체크. 중장기 끌고 가서 수익 보는 종목 필요하신 주주님들, 세력주, 매집주, 무상증자 종목 필요하시면 체크해 주시고요. 세미나 돈 버는 기술, 단타, 스윙, 시초가 급등 종목, 종가 베팅 등, 자, 직접적으로 픽을 주는 방이 필요하다. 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복으로 세 개 다 선택 가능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자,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제대로 기입해 주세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많은 도움과 혜택, 다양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어요? 무료라고 했습니다. 평생 무료예요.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아요. 무료니까 무조건 이 혜택 받아 가셔야 됩니다. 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HLB 저 평단가 칠만 오천 원이에요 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 대응에 대한 전략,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수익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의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제출 버튼 제출 꼭 제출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HLB 관련해서 주네비가 정말 중요한 소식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LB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우리 뭐라고 남기기로 했나요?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하기로 했잖아요. 우리 HLB 힘내고 우리 HLB 주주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엄청난 수익에서 매도할 수 있어요. 분명히 에이치엘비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제약 바이오주는요 엄청 힘듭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HLB 간암 신약 에프디에이와 타입 A 미팅 완료했어요. 보안상 이견 없다. 빵빵빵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주주님들. 어, 지난 십팔 일 미국 에프디에이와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중국 항서제약의 면역 관문 억제제 카멜리주맙 병용요법 신약 품목허가 신청과 관련해서 타입 A 미팅을 했다라고 이십일 일 밝히기 했어. 오늘 밝혔어요. 에이치엘비는 지난 어, 에이치엘비는 이날 공식 블로그와 공지사항을 통해서 이번 미팅은 항서제약이 에프디에이의 지적사항을 보완한 후에 제출한 내용이 에프디에이의 견해에 부합하는지를 듣고자 하는 것이었어요. 음. 에프디에이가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견이 없으며 보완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자료를 추가로 제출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항서제약은 추가 요청 자료에 대한 데이터를 신속하게 확보한 후에 간암 신약의 재신청을 신청할 예정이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는요, 회사는 주요 사안을 최대한 신속히 공개하고 있으나 이번 미팅 결과는 항서제약의 제조시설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공지에 앞서 항서제약과 협의가 필요하다며 미팅 세부 내용은 항서제약과 공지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 이 에이치엘비가 공식적으로 자, 땅땅땅 발표를 했어요. 우리 주주님들. 에이치엘비는요, 리보세라닙 항서제약과 긴밀한 공조를 바탕으로 확실한 신약 승인을 목표로 모든 절차를 준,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덧붙였어요. 음. 자, 우리 HLB 주주님들 이 매수 매도 전략 다 준비해 왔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전략적으로 자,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많은 요청해 주셔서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달라고 많은 요청, 자, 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아시겠죠? 주네비가 우리 소통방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평생 무료, 그 어떠한 금전을 요구하지 않아요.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링크 통해서 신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 간암신약 에프디에이 승인 언제쯤 될 것 같나요? HLB 주가 하락세 계속되고 있어서 불안불안해요 라고 자, 이렇게 또 우리 주주님들께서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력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에게 쉽게 수익을 안겨줄까요? 절대 안 그래요. 자, 이 세력들이, 이 세력놈들이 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님들을 어떻게 하겠어요? 첫 번째, 불안감 조성. 두 번째, 투매 유도를 해요. 막 기사도 이상한 기사들, 막 악재 관련된 기사를 쏙쏙쏙들이 발표를 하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불안감을 조성을 시킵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거예요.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HLB 간암 신약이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 불발 통보를 받은 지 사 개월이 지났음에도 당초 예상했던 신약 품목 허가 재신청을 일정이 지연되고 있기는 해요. 에이치엘비는 에프디에이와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세 번째 도전에는 반드시 승인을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을 했어요. 에이치엘비는 지난 삼월 이십일일 날 간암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중국 항서제약의 면역관문 억제제 카멜리주마 병용요법의 신약 품목 허가 신청에 대해 에프디에이로부터 보완 요구 서한 씨알엘을 두 번째 수령을 했어요. 주네비도 엄청 짜증났습니다. 이 빌어먹을 놈의 에프디에이 만만한 게 우리나라야. 자, 에이치엘비야. 자, 중국과 미국 간의 싸움 그거는 너네들이고 약 효과가 좋은데 왜 승인을 안 해주는 거야 이 미친놈들아 라고 자, 주네비가 에프디에이 욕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자, 주네비는 우리 HLB 주주님들 항상 응원드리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항서제약의 제조품질 관리 지적사항의 주요 보류 이유였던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음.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우리 에이치엘비는 에프디에이와 타입 A 미팅을 자, 일정을 확정하면서 미팅을 했어요. 그러면서 빠르게 우리 주주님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겁니다. 음. HLB, FDA, 씨알엘 전면 공개 재도전 기회, 신약 실패 아니다. 신약 실패 아닌 개선 절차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에이치엘비가 밝히기도 했어. 에프디에이가 신약 반려 사유 이백이 건으로 전면 공개를 했어요. 우리 HLB 리보세라닙 허가 전략 재정비 제기를 하고 있고요. 보완 절차 명문화 실패 아닌 준비 과정이다. 자, 이렇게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추가적으로 우리 에이치엘비가요, 관절염 신약 에프디에이 허가 내년 여름에 자, 추진할 예정이에요. 자, 또 하나의 상승 재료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에이치엘비가요, 담관암 표적 치료제로 개발 중인 신약 후보 물질 리라푸그리라티닙, 자, 미국 식품의약국 허가를 자신을 했어요. 음. 에프디에이가 허가 획득 시점은 내년 여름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리라푸그리티닙은 올 연말 또는 내년 초 에프디에이에 신약 허가를 신청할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어요. 분명히 자, 신청을 하면서 우리 HLB 주주님들에게 희소식을 전해드릴 거예요. 음. HLB 담관암 신약은 다르다! 원료 완제 모두 북미 생산 기반이다. 나 미국에서 생산할 거야. 자, 에프디에이 너네는 나 이거 꼭 신청해줘 라고 하면서 자, 에이치엘비가 공식적으로 이렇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어요. 에이치엘비가요, 담관암 이 차 치료제 시장 공략에 본격 시동을 걸었어요. 현재 핵심 신약 후보 리라푸그리티닙에 대해서 임상 이상을 마무리했어요. 자, HLB 측은요, 올해 말 또는 내년 초 미국 에프디에이에 신약 허가 신청을 제출할 것으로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됐어요. 음. 에이치엘비는 임상 데이터 확보는 물론 원료의약품과 완제의약품 제조시설에 대한 지엠피 적격성 검토 등 자, 엔디에이 쟁취를 위한 전반적인 재료 준비를 진행 중입니다. 라고도 밝혔어요. 음. 자, 우리 HLB 주주님들, 자, 우리 간암신약, 자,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좋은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세요. 음. 자, 우리 HLB 주주님들에게 자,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를 준비해왔어요. 세력들이 주가를 어떻게 움직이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을 어떻게 털어가는지, 어떻게 등쳐먹는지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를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자, 이 기법만 보시게 되더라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코인에 대한 매집 기법도 드릴 거예요. 음, 최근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코인에 대한 관심도 많고요. 그 다음에 코인으로도 많은 수익을 또 챙겨 가시고 계십니다. 어, 준비해온 주식 기법, 그 다음에 코인 기법, 어, 이거 준비해왔어요. 우리 주주님들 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신청만 하시면 모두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과 함께 일억 만들기 프로모션도 진행 중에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 구독, 좋아요는 필수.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HLB 주주님들 도움을 드릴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돈 벌어봐요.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만 해주시면 돼요. 평생 무료! 그 어떠한 금전을 요구하지 않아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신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 밑에 보시면, 제 영상 밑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우리 주주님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링크 걸어놨고요. 주식타짜 훈련소 주네비 구독자 혜택 신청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수익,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자, 전략적 매수 매도, 자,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수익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우리 HLB 주주님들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우리 에이치엘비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어요. 분명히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음. 이용하실 때 선택해 주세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주도주 대응방이 필요하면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중장기 끌고 가서 수익 보는 종목 필요하신 주주님들 세력주, 매집주, 무상증자 체크.
세미나 돈 버는 기술, 뭐 단타, 스윙, 시초가, 종가 베팅, 직접적으로 픽을 주는 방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자, 세 가지 다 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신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우리 HLB 저 칠만 오천 원 평단가예요 라고 남겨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의 체크해 주시고요. 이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 에이치엘비로 강남의 건물주 되시고 강남의 아파트 사실 수 있도록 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많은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HLB 주주님들 주네비 방송 다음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화이팅! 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 다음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